한국에서 중국 협력사업소의 셀장을 맡고 있는 백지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clears throat> 어, 제가 제목에서도 본 것처럼 저희 도매꾹에 일육팔팔 상품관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 일육팔팔 상품관을 어떻게 백 퍼센트 활용할 수 있는지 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말씀드릴 내용은 총 다섯 가지예요. 예, 도매꾹에서 저희가 세미나를 할 때, 어, 오셔서 예, 들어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먼저는 아, 왜 도매꾹 안에 일육팔팔 상품관을 만들게 됐는지, 그리고 두 번째, 그럼 그 만들어진 일육팔팔 상품관이 무엇인지, 세 번째로 어떠한 사용자를 목표로 우리가 이러한 서비스를 하게 되는지, 그리고 네 번째, 어떻게 활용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보면 다섯 번째가 가장 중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일육팔팔 상품관을 이용한 공급사분들, 대표님들께서 대표님들께 어떠한 혜택을 드릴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왜 이제 먼저 일육팔팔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됐습니다. 칠십 퍼센트 저희가 불필요한 비용을 지불하며 수입을 하는 사업자 비율을 저희 내부적으로 칠십 퍼센트의 비율로 잡았습니다. 불필요한 비용을 지불하면서 상품을 비싸게 비효율적으로 수입을 하는 이유는 어, 여기 뭐 예를 들어 중국을 통해서 어, 사업을 꾸준히 해오셨던 대표님들께서는 해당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만, 사실 초보로 처음으로 이제 여러 좀 여러 어떤 환경적인 요인이나 여러 요인으로 이제 막 온라인 판매나 중국 상품을 소싱하는 분들께서는 이 앞에 보이는 네 가지의 문제점에 대해서 꼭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먼저 언어의 장벽입니다. 이 언어의 장벽은 이제 저희가 중국에서 남들은 다 상품을 소싱해서 한국에서 판매를 한다고 하던데 나는 중국어도 모르겠고 어떻게 상품 소싱하는지 전혀 모르겠다. 아, 그냥 한국에서 수입된 상품을 구매해서 팔아보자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두 번째로 높은 구매 대행 수수료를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 보통 판매되고 있는 제품이 만 원인데 중국에서 판매 가격을 보니 삼백 원, 사백 원짜리의 상품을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러면 그 가격을 봤을 때 내가 삼백 원짜리 물건을 사서 한국에다 만 원에 팔면 엄청나게 많은 마진을 남기고 팔 수 있기 때문에 좀 비싼 구매 수수료를 지불하더라도 구매하더라도 남들보다 더 싸게 팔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쉽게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서 문제점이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전혀 그렇지 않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잘못된 상품 소싱입니다.
특히 이제 중국에서 이제 중국 이제 어, 소비자 플랫폼이라든지 저희 도매꾹과 같은 투비 플랫폼에서 보게 되면 가전제품 항목이 상당히 한국에서 판매되는 가격과 차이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아, 그럼 내 마진율을 최대로 높이기 위해서 아, 가전제품 위주로 내가 상품을 팔아야지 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구매 버튼을 눌러서 가전제품을 구매하시다 보면 한국의 전파 인증이나 케이씨 인증이 받지 않은 상품이라서 아예 판매조차 할 수 없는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로 납품 지연이에요. 납품 지연이 뭐냐면 내가 중국에서 상품을 소싱해서 한국에서 파는데 어떤 기간 제약 없이 내가 유통기한이 있는 상품도 아니고 천천히 팔아야지 라고 하시는 분들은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판촉 계약이라든지 중국에서 상품을 소싱해서 납기를 이제 두고 지정해 두고 계약을 해서 상품을 납품하는 경우라면 꼭 한국에서 제조하는 것과 다르다는 점을 꼭 확인하셔야 돼요. 중국에서는 예를 들어 어, 최소 주문 수량이 오백 개다. 그래서 내가 먼저 주문했다 하더라도 그 뒤에 이어서 누가 만 개를 주문하면 그 만 개의 제품을 먼저 산, 생산해서 납품하는 경우도 사실 다수 있습니다. 따라서 내가 비록 최소 주문 수량에 맞춰서 주문을 했다 하더라도 어, 다른 사람이 더 많은 상품을 주문하게 되면 납기가 늦춰질 수 있는 점, 그래서 계약에 파기가 되거나 위약금을 물 수 있다는 점도 염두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 도매꾹은 사실 플랫폼의 역할로서 저희가 직접 상품을 판매하는 게 아니고 오픈마켓으로서 판매자가 입점을 해서 판매하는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런 고민을 좀 해봤습니다. 일육팔팔에서 또는 중국에서 상품 소싱을 많이 한다던데 더 쉽게, 더 싸게, 더 편하고 안전하게 공급할 수 있, 있진 않을까. 그럼 공급사분들이 도매꾹에서 상품을 더 경쟁력 있고 싸게 판매할 수 있을 텐데라는 고민에서 저희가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고민을 한 끝에 아, 이럴 거면 우리가 도매꾹에서 직접 일육팔팔 상품을 구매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하자라고 생각을 하게 됐고, 이것이 저희가 내린 해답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불필요한 비용은 없애고 구매 절차는 간소화하고 안정된 공급사를 추천해서 공급사분들의 상품 경쟁력을 높이자라는 목표를 설정하게 됩니다. 자, 그럼 일육팔팔 상품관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도매꾹과 일육팔팔 서비스를 좀 비교를 해보면은 사실 동의 거의 유사한 어떤 상세 페이지 양식을 갖고 있어요. 역시 도매꾹은 사실 한국의 일육팔팔이라고 지금 중국에 홍보가 되고 있고 마케팅이 되어지고 있고, 일육팔팔 본사에 역시도 한국의 일육팔팔이 도매꾹이라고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도매꾹과 일육팔팔은 B2B 일 위 한국을 대표하는, 각 국가를 대표하는 일 위 플랫폼이고 최다 공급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최다 상품수를 보유하고 있고 최다 구매 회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최대 일 거래량을 저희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육팔팔 상품관은 이제 어떻게 진입을 하시냐면 도매꾹 메인 페이지에서 상단 카테고리에서 일육팔팔 상품관을 선택하시면 새 창으로 일육팔팔 상품관이 오픈되면서 열리게 됩니다. 어, 여기서 많이 들어오는 질문이 하나 있어서 말씀드리면 일육팔팔 상품관은 에스엔에스 간편 로그인을 지원해드리고 있지 않습니다. 때문에 도매꾹에 로그인이 되어 있다 하더라도 일육팔팔 상품관에 로그인을 하기 위해서는 도매꾹의 로그인과 비, 비밀, 아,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해서 로그인 해주셔야 되는 점을 꼭 네, 불편하시더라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육팔팔 상품관에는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먼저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육팔팔 베스트 상품이라고 해서 한국에서 쿠팡에서 아마존에서 잘 팔리는 상품을 일육팔팔 상품관에서는 한눈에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저희 일육팔팔 상품관에서 검색되어지는 상품은 일육팔팔에서 직접 보시는 상품과 동일한 상품이지만 상품 수가 다소 적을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저희가 어떤 상품을 추려서 노출시켜드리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일육팔팔 내부에서 서비스 점수, 그리고 상품 질 점수, 그리고 고객 응대 점수를 저희가 계산을 해서 오 점 만점에 최소 사 점 이상의 상품 공급사들의 상품만 노출될 수 있도록 설정돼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이 역시 이제 일육팔팔에서도 이제 한국으로의 뭐 한국 시장의 진입, 그리고 중국 상품의 수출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더 좋은 상품을 한국에 공급하기 위한 하나의 수단으로 저희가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배송입니다. 일육팔팔 상품관에서 상품을 보다 보면 당일 발송, 그리고 사십팔 시간 이내 출고, 그리고 칠 일 내 환불 교환 상품, 그리고 소량 주문, 샘플 구매가 가능한 상품으로 옵션을 설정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내가 판매하고자 하는 목적이나 어떤 채널에 따라서 어떤 공급사가 나에게 적합한지 그 공급사를 선택해서 상품을 소싱하면 좀 더 판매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으로 이제 사용자입니다. 저희가 이제 중국에서 상품을 소싱해서 판매하시는 분들은 사실 크게 두 분류일 것 같습니다. 하나는 중국 상품을 직접 수입해서 파시는 분, 두 번째로는 중국의 상품을 배송대행이나 구매대행으로 내 손을 거치지 않고 고객에게 직접 판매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 먼저 직수입 사업자는 이런 고민들을 할 거라고 저희가 좀 추측을 해봤습니다. 상품 소싱부터 수입까지 한 번에 다 해주는 곳은 없을까? 파는 거에 집중하는 것도 힘든데 상품 소싱까지 직접 하려면 힘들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비싸기만 한 내 상품, 아, 나도 싸게 팔고 싶다. 그리고 많이 싸야 싸게 살 수 있다는데 보관은 어떻게 하지? 그리고 구매대행 사업자분들은 항상 그게 고민이실 거예요. 내가 한 개만 팔아야 되는데 낱개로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네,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앞서서 이렇게 두 분류에 이제 이용하시는 고객분들이, 대표님들이 계시다라고 한다면 역시 이제 한 분류 한 분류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먼저 직수입 사업자는 일육팔팔 상품관에서 구매를 할 때 일육팔팔 상품관에서 견적을 요청하고 구매대행 신청을 해서 수입대행 신청을 해서 상품을 수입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 저희가 제공하게 드리고 있는 일 대일 매니저 이지챗을 통해서 상담을 받으시고 상품 소싱을 하실 수 있으시고, 형, 지금 현재 현금으로는 팔 퍼센트의 수수료, 카드로는 십 퍼센트의 수수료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근데 나는 수수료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관여하지 않고 내가 직접 일육팔팔에 가서 구매를 하고 직접 소싱할 수 있다라고 하시면 저희 일육팔팔 바로가기 버튼을 통해서 일육팔팔에 가서 가격도 보시고 직접 구매도 가능하십니다. 구매대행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실 어떻게 보면 일육팔팔 상품관과는 다소 어울리지 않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일육팔팔 플랫폼 자체가 B2B 플랫폼이기 때문에 소량으로 주문하시는 분들에게 최적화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육팔팔 상품관에서 소량으로 주문하시는 분들은 내가 이 상품이 국내에 잘 팔릴 수 있어서, 잘 팔 수 있어서, 자신이 있어서 소량으로 샘플을 주문해서 이 제조사가 내가 판매하고자 하는 상품의 어떤 수준의 퀄리티를 제공할 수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샘플 주문을 해서 거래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러면 내가 구매 대행이나 배송 대행으로 주문을 하기 위한 다른 방법은 없을까라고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요. 저희 도매매에 들어가서 해외 소싱 직수입 지원이라고 클릭을 하시면 에그돔이라는 서비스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 에그돔에서는 징동, 타오바오, 그리고 티몰과 같이 일반 고객사에게 하나하나로 낱개로 발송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 서비스도 있고, 중국 이웃 시장의 상품도 함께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배송대행이나 구매대행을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에그돔을 이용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지금 에그돔에서 새로운 서비스가 네, 저희가 이제 어, 하게 되는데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아마 잘 모르실 수도 있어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제 도매꾹에서 진행되는 여러 교육을 들어보시다 보면 사실 몇 년 전만 하더라도 구매대행 교육, 무사인 무재고 교육이 상당히 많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 교육을 들어보시면 역시 이제 아이템도 바뀌고 판매 트렌드가 바뀌다 보니까 오이엠, 오디엠으로 내 상품을 브랜딩해서 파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내 상품을 브랜딩해서 팔게 되면 기존에 있는 상품을, 완성품을 구매해서 팔게 되면 원가가 정해져 있고 내가 수입해서 또는 내 마진을 내가 내 살을 갉아서 남들과 경쟁해야 되는 구조가 나온다면 내 브랜드를 만들어서 내 상품을 <clears throat> 제조해서 판매를 하게 되면 내가 원하는 단가의 상품을 팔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세스를 보면 일단 오이엠, 오디엠 견적 요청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샘플링 및 상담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샘플링은 어떻게 할 거고, 상담을 통해서 어떻게 검수가 진행되는지, 어떻게 이 사업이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안내를 받아보신 다음에 계약 및 발주가 들어가게 됩니다. 발주가 들어가게 되고, 첫 번째 모든 상품을 한 번에 생산하는 게 아니라 먼저 샘플을 생산하게 됩니다. 그래서 생산된 샘플을 검수하신 다음에 최종적으로 컨펌을 해주시면 해당 제품을 생산해서 상품을 출고하고 납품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 이제 다시 한번 일육팔팔 상품관으로 돌아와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일육팔팔 상품관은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낱개로 구매하는 것보다는 소량의 어떤 상품을 아주 대량은 아니더라도 중대량의 상품을 구매를 했을 때 좀 더 저렴하고 합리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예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어, 올해부터 그리고 내년도까지 어, 일육팔팔 상품관을 통해서 쿠팡 그로스로 판매자 로켓으로 판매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최적화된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일육팔팔 상품관 이용 프로세스는 먼저 상품관에서 상품을 검색을 하고 수입 대행 신청을 해주시고 견적서를 확인한 뒤에 내가 합리적이라고 생각이 되시면 상품 결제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희가 제품 검수가 진행이 되고 쿠팡 그로스로 판매하시는 분들께는 이제 바코드 작업이라든지 또는 수입하시는 분들한테는 원산지 작업, 묶음 상품, 낱개 상품 저희가 이렇게 상품화 작업을 해서 저희가 다시 한번 알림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구매하시는 대표님들께서 아, 이 정도면 상품 출고할 수 있겠다 라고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상품 출고를 해드리는 시스템으로 진행이 됩니다. 지금 저희가 아까 일육팔팔 상품관에서 보면 어, 한국 베스트, 쿠팡 베스트, 아마존 베스트라고 되어져 있는데 저희가 시사라고 약자로 표기를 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이제 시사에서 쿠팡에서 지금 이제, 어, 어린이 이제 실리콘 턱받이인데 쿠팡에서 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상품이 아, 잘 팔리는 것 같아요. 일육팔팔 상품관에서 비교해 보시면 일육팔팔 상품관에서는 지금 팔백구십팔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팔백구십팔 원이 아니라 팔백구십팔 원뿐만 아니라 이 상품 원가뿐만 아니라 상품화가 진행되는 작업 비용, 한국까지의 물류 비용, 사업자 통관을 진행하는 통관 비용, 이 모든 비용을 함께 계산하셔야지만 실제 원가가 나오기 때문에 내가 팔백구십팔 원짜리 상품을 사서 만 원에 팔면 대박이야 라는 말은 어울리지 않다라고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근데 실제로 예를 들어, 어, 오백 원짜리 상품을 한 팔만 원, 십만 원 주고 수입하시는 분들은 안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내가 십만 원의 배송비를 든다라고 하면 아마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정도의 상품을 구매해서 판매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그렇게 일정 수준의 합리적인 수량을 구매했을 때에는 상품 원가의 세 배 정도를 곱하셔서 계산을 해보시면 그게 내가 직접 상품을 수입했을 때 원가가 됩니다. 아마 대략적인 그 비용에서 쿠팡에 내는 수수료 그리고 내 마진을 계산하면 아마 그래서 이 만 원 정도의 가격이 나오지 않았을까라고 좀 추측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 이제 저희가 어, 시간이 조금 이제 부족한 것 같아서 좀 더 좀 빠르게 좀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일육팔팔 상품관 저희가 말씀드린 대로 쿠팡 그로스를 통해서 판매하시는 분들께 정말 편리하고 최적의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동일합니다. 일육팔팔 상품관에서 상품 검색을 하고 구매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희가 베스트 상품을 통해서 검색을 하고 원산지 바코드 작업도 저희가 전부 다 해드립니다. 그리고 수입이나 이제 통관이 진행된 상품에 대해서 상품 보관이 좀 걱정되실 수도 있고 쿠팡 창고에 보관해서 판매하는 게 창고 비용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부담이 되신다라고 하면 저희 위에 중국 현지에 창고가 있습니다.
현, 중국 현지 창고에는 상품을 저희가 무료로 보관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나는 이 상품을 한국으로 갖고 들어오는 게 아니라 주문이 발생하면 중국에서 바로 소비자에게 쓰리피엘로 상품을 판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중국 창고에도 보관이 가능하십니다. 자, 근데 나는 창고가 따로 없다. 한국에서 쓰리피엘로 배송을 할 수 있는 창고를 나도 이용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저희 인천에 있는 창고를 또는 인천과 이천 지역에 있는 창고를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판매가 하-, 하고자 하는 목적에 따라서 지역별로 이 두 개의 창고를 정말 합리적으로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창고 보관 부분에 대해서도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실제 구매가 일어나게 되면 저희가 해당 창고를 통해서 쿠팡그로스를 입고를 하게 되고 판매를 진행해 주시면 전혀 문제없이 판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혜택이나 지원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육팔팔 플러스 멤버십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일육팔팔에는 제조사별로 일육팔팔 플러스 회원가입을 하게 되는데, 이러한 제조사들의 상품은 실제 구매 시에 어, 일반적인 가격보다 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어떤 구매대행 사업자라든지 이제 이런 수입대행 업체에서 이걸 유료 구독 서비스로 제가 제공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저희 일육팔팔 상품관에서 일육팔팔 플러스 상품 구매하시게 되면 네, 무료로 오 퍼센트 할인받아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일육팔팔 상품관 통해서 내가 수입은 했는데 아 이거 어떻게 팔지? 라고 막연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저희 도매꾹의 수수료가 보통 칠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쿠팡 같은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가 넘는 걸로 알고 있고, 광고를 진행했을 때는 훨씬 더 많은 비용을 지불해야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 도매꾹에도 상품 판매를 원활하게 진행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엠디 홍보대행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엠디 홍보대행 서비스는 따로 비용이 필요치 않습니다. 원래 엠디 홍보대행을 통해서 저희가 상품을 진행, 진열이 되게 되면 도매꾹 메인 페이지에 상품 진열이 되게 되고, 키워드를 입력했을 때 동일한 키워드의 제목을 가진 상품은 더 상위에 노출될 수 있도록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원래 이 엠디 홍보대행 서비스를 이용하시게 되면 상품이 판매됐을 때 십육 점 오 퍼센트의 수수료가 부과되게 되어져 있어요. 자, 그런데 저희가 일육팔팔 상품관을 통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더 효율적이고 합리적으로 상품을 소싱해서 판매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이 십육 점 오 퍼센트의 수수료를 십일 퍼센트로 낮춰서 저희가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 서비스를 이렇게 낮춰드리는 이유는 사실 구매 대행 서비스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저희 서비스를 이용했을 때 수수료가 있기 때문에 오 점 오 퍼센트의 수수료를 낮춤으로써 이제 더 외국에서 직거래를 통해서 직접 수입해서 판매하시는 분들과 비교했을 때 조금이라도 경쟁력을 가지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저희가 이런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뿐만 아니라 이제 저희 엠디 홍보대행에 이제 진행을 해서 도매꾹 도매매 판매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저희가 도매꾹 도매매에 어떻게 상품을 등록하고 어떻게 상품을 판매하고 또 저희 도매꾹 도매매에는 지금 약 사만 명 이상의 전문 셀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매꾹의 상품을 등록해 주시고 도매꾹의 도매매에 같이 상품을 등록하기 옵션을 설정해 주시면 저희 전문 셀러분들이 대표님들께서 등록하신 상품을 사만 명의 전문 셀러와 함께 판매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사만 명의 전문 셀러와 함께 상품을 판매가 되게 되면 이제 국내 이제 유명 이제 뭐 팔 대 마켓이라고도 할 수 있는 뭐 십일 번가, 지마켓, 쿠팡과 같은 이런 소비자 판매 사이트를 통해서 내 제품이 상위에 노출될 수도 있고 홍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노출 부분에 있어서도 무료로 비추가 비용 없이 홍보의 효과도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제가 자, 준비한 자료는 여기까지고요. 어, 아직 한 오 분 정도의 좀 시간이 남아있는 것 같은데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시면 네, 말씀해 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사항이 없으실까요? 네, 그러면 저희 십일월 이십칠일에도 네, 도매꾹에서 저희 세미나가 있습니다. 이제 저희가 기존의 서비스뿐만 아니라 앞으로 진행될 서비스도 좀 더 추가해서 안내해 드릴 계획이니까 혹시 시간이 되시면 저희 여의도 방문하셔서 교육 부탁, 교육을 한번 받아보시는 거를 부탁드리고요. 저희 지금 이 일관에 도매꾹 부스 있습니다. 저희 부스 참, 어, 참관하시면서 저희 서비스 안내도 받아보시고 또 어떻게 하면 좀 잘 판매할 수 있는지 저희 도매꾹 엠디를 통해서 노하우도 한번 좀 궁금증도 풀어보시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